요즘 금융시장을 바라보는 시선이 예전과 많이 달라졌어요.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안쪽에서는 긴장감이 계속 쌓이고 있어요. 사람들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 언제나 같은 지점이에요. 내 돈이 안전한가? 지금 이 은행은 괜찮은가라는 질문이죠. 이 질문이 많아지기 시작하면 상황은 빠르게 변해요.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사람들의 행동이 먼저 움직이거든요. 금융 위기는 늘 숫자가 아니라 심리에서 시작돼요. 불안은 전염처럼 번지고 한번 번지기 시작하면 멈추기 어려워요. 뱅크런이라는 말이 무서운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은행이 망해서 사람들이 돈을 빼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돈을 빼기 시작해서 은행이 흔들리는 거죠. 이 순서가 바뀌는 순간 대응은 훨씬 어려워져요. 지금 한국 금융 환경을 보면 몇 가지 신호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어요. 환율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외국인 자금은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어요. 돈의 방향이 짧은 시간 안에 바뀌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어요. 이건 단순한 숫자 변동으로만 보기엔 부담스러운 흐름이에요. 특히 요즘 같은 디지털 환경에서는 속도가 완전히 달라요. 예전에는 줄을 서서 돈을 인출해야 했어요. 지금은 스마트폰 화면 몇 번만 누르면 끝나요. 불안이 퍼지는 속도와 자금이 빠져나가는 속도가 거의 같아졌어요. 이게 가장 큰 차이예요. 그래서 중앙은행과 금융당국은 사람들보다 먼저 움직이려고 해요. 아직 위기라고 부르기엔 이르다고 말하면서도 내부적으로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계속 점검하고 있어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준비가 늘어나는 시점이에요. 이런 준비가 나온다는 건 한 가지를 의미해요. 지금 구조가 예전보다 훨씬 취약해졌다는 인식이 깔려 있다는 거죠. 은행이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라 돈이 움직이는 방식 자체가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뱅크런은 소문에서 시작돼요. 확인되지 않은 말 한마디, 불안한 뉴스 한 줄이 기름이 돼요. 사람들은 남들보다 먼저 움직이고 싶어 해요. 마지막에 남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진짜 위험한 순간은 뉴스가 조용할 때예요. 아직 아무도 크게 말하지 않는데 사람들이 조금씩 행동을 바꾸기 시작할 때예요. 그때부터는 상황이 눈에 보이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 흘러가요. 지금은 아직 공포가 전면에 나오진 않았어요. 하지만 긴급체계라는 단어가 등장했다는 사실 자체가 의미를 가져요. 아무 일도 없기를 바라면서도 혹시 모를 순간을 대비하는 단계에 들어왔다는 신호니까요. 이제 중요한 건 한 가지예요. 이 불안이 심리에서 끝날지 아니면 실제 행동으로 번질지예요. 그 갈림길이 바로 눈앞까지 와 있어 보여요. 지금 불안이 커지는 이유는 단순하지 않아요. 한두 개의 사건으로 설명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여러 갈래의 압력이 동시에 금융 시스템을 누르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막연한 느낌이 아니라 구조적인 위험을 감지하고 있어요. 가장 먼저 체감되는 건 환율이에요. 환율이 빠르게 오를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불안을 느껴요. 내 돈의 가치가 눈에 보이게 흔들린다고 느끼기 때문이에요. 이 불안은 곧바로 금융 전반에 대한 의심으로 이어져요. 환율이 움직일 때 함께 움직이는 게 있어요.
외국인 자금이에요. 외국인 자금은 감정이 아니라 계산으로 움직여요. 조금이라도 불리해 보이면 바로 빠져나가요. 이 움직임은 시장에 강한 신호를 줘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큰 돈이 먼저 나간다는 건 뭔가를 알고 있다는 뜻 아니냐고 말이에요. 이 의심이 쌓이면 개인의 판단도 달라져요. 아직 괜찮다고 믿고 싶어도 마음 한편이 계속 불편해져요. 여기에 금리 문제까지 겹쳐요. 금리가 높아질수록 빚의 무게는 커져요. 기업도 가계도 숨이 막혀요. 은행 입장에서도 대출의 질이 나빠질 가능성을 걱정하게 돼요. 이런 환경에서는 작은 충격도 크게 느껴져요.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속도예요. 디지털 금융 환경에서는 기다림이 사라졌어요. 예금 인출이 결심에서 실행까지 거의 동시에 이루어져요. 이 속도는 은행의 대응 속도를 앞질러요. 그래서 과거에는 버틸 수 있었던 상황도 지금은 위험해져요. 사람들의 행동도 예전과 달라졌어요. 은행을 신뢰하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려는 심리가 강해졌어요. 전부 빼지 않더라도 일부라도 옮기려는 생각이 늘어나요. 이 작은 움직임이 모이면 큰 파도가 돼요. 이 지점에서 중앙은행이 긴급 체계를 준비하는 이유가 보여요. 실제로 위기가 터졌기 때문이 아니에요. 위기가 터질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불안이 행동으로 바뀌는 순간을 막으려는 거죠. 금융 시스템은 신뢰로 유지돼요. 신뢰가 흔들리면 숫자는 의미를 잃어요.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숫자보다 심리를 봐야 해요. 사람들이 무엇을 걱정하고 있는지, 어디까지 불안을 느끼고 있는지가 핵심이에요. 아직은 줄이 서 있지 않아요. 하지만 사람들이 마음속에서 출구를 떠올리기 시작했어요. 이 단계가 가장 미묘하고 가장 위험해요. 다음 움직임이 어디로 향할지는 이 불안이 어떻게 관리되느냐에 달려 있어요. 예전에 금융 위기를 떠올리면 장면이 비교적 단순했어요. 뉴스가 터지고 사람들이 은행 앞에 줄을 서는 모습이 반복됐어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대응도 단계적으로 이루어졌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금 돈은 눈에 보이지 않게 움직여요. 사람들은 창구를 찾지 않아요. 스마트폰 화면 안에서 모든 결정을 내려요. 불안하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이미 행동은 끝나 있어요. 이 속도가 금융 시스템을 가장 긴장하게 만들어요. 특히 예금의 이동 경로가 바뀌었어요. 과거에는 은행에서 은행으로 옮겼다면 지금은 은행에서 바로 다른 자산으로 이동해요. 달러 단기 금융 상품, 해외 자산으로 바로 연결돼요. 이 과정에서 은행은 완충 역할을 할 시간을 잃어요. 이 변화는 단순한 선택지 확대가 아니에요. 유동성이 한 방향으로 쏠릴 수 있는 구조가 됐어요. 사람들이 동시에 같은 판단을 내리기 쉬워졌어요. 뉴스 한 줄, 메시지 하나가 수많은 결정을 촉발해요. 이건 집단 행동이 아니라 자동 반응에 가까워요. 은행 입장에서 가장 부담스러운 건 이 지점이에요. 돈이 빠져나가는 이유를 설명하기도 전에 자금이 이동해요. 설득의 시간이 사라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응은 항상 한 박자 늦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게 구조적인 약점이에요. 또 하나의 문제는 이동의 방향이에요. 국내에서만 도는 이동이 아니에요. 국경을 넘는 이동이 너무 쉬워졌어요. 이 과정에서 환율 변동이 함께 발생해요. 그래서 예금 이동이 외환 불안으로 바로 이어져요. 사람들은 이렇게 느껴요. 은행에 문제가 있어서라기보다 지금은 안전한 곳으로 잠시 옮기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이 판단이 합리적으로 보일수록 같은 선택을 하는 사람은 더 늘어나요. 그래서 뱅크런은 더 이상 공포의 폭발이 아니에요. 조용한 이동이에요. 한 번에 전부 빠져나가지 않아도 지속적으로 빠져나가는 것만으로도 부담은 커져요. 은행은 서서히 압박을 받아요. 이 구조에서는 작은 신호도 크게 작용해요. 환율의 작은 움직임, 금리의 미묘한 변화, 당국의 표현 하나까지 전부 해석의 대상이 돼요. 사람들은 숫자보다 뉘앙스를 읽으려고 해요. 지금의 상황은 바로 이 단계에 가까워 보여요. 아직 폭발은 없어요. 하지만 이동은 시작됐고 그 이동의 방향과 속도가 예전과 다르다는 점이 가장 불안해요. 이제 관건은 명확해요. 이 흐름을 느리게 만들 수 있느냐 아니면 더 빠르게 만들 실수가 나오느냐의 문제예요. 중앙은행이 먼저 움직인다는 건 늘 중요한 신호예요. 문제가 이미 터졌다는 뜻은 아니에요. 문제가 터질 수 있는 조건이 충분히 쌓였다고 판단했다는 의미에 가까워요. 그래서 조용히 하지만 빠르게 준비를 시작해요. 중앙은행의 가장 큰 역할은 돈을 찍는 게 아니에요. 신뢰를 관리하는 일이에요. 사람들이 불안해질 때 이 시스템은 아직 버틸 수 있다는 메시지를 주는 거죠. 그 메시지가 늦어지면 아무 대책도 소용없어져요. 요즘 같은 환경에서는 시간이 가장 비싼 자원이 돼요. 디지털 금융에서는 몇 시간, 몇 분이 아니라 몇 초가 중요해요. 그래서 사후 대응은 거의 의미가 없어요. 사람들이 이미 움직인 다음에 설명을 시작하면 늦어요. 선제적 체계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은행은 평소에는 안정적으로 보여요. 자본 비율도 괜찮고 규제도 잘 지키고 있어 보여요. 하지만 유동성은 다르게 작동해요. 짧은 시간에 집중되면 아무리 건전해 보여도 버티기 어려워져요. 중앙은행은 이 지점을 가장 경계해요. 개별 은행의 문제가 아니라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같은 행동을 할 때를 걱정해요. 이건 한 은행의 리스크가 아니라 시스템 리스크예요. 그래서 기준도 개인이 아니라 집단을 기준으로 잡아요. 긴급 체계라는 표현이 주는 느낌은 무거워요. 괜히 시장을 자극할까봐 말을 아끼면서도 내부적으로는 모든 경우를 상정해요. 어디까지 지원할 수 있는지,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 계속 계산해요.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명분이에요. 왜 지원하는지, 언제까지 가능한지, 어디까지 허용되는지를 분명히 해야 해요. 그래야 시장이 과도하게 기대지 않아요. 중앙은행은 항상 균형 위에 서 있어요. 너무 빨리 나서면 공포를 키울 수 있고 너무 늦으면 신뢰를 잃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시점의 준비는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아직 위기라고 부르지 않으면서도 위기처럼 움직여야 하는 상황이니까요. 이런 움직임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핵심이에요. 아무 일도 없기를 바라는 동시에 무슨 일이 생겨도 대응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주려는 거죠. 이 메시지가 제대로 전달되느냐가 앞으로의 흐름을 크게 좌우하게 될 거예요. 금융 위기는 늘 숫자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보여요. 환율, 금리, 자본 비율 같은 지표가 먼저 떠오르죠. 하지만 실제로 상황을 밀어붙이는 건 숫자가 아니에요. 사람들의 마음이에요. 심리가 흔들리는 순간 숫자는 그 뒤를 따라 움직여요. 사람들은 전문가가 아니에요. 복잡한 재무 구조를 이해하지도 않아요. 대신 아주 단순한 질문을 던져요. 지금 이 돈을 그대로 둬도 괜찮은가예요. 이 질문에 확신이 사라지는 순간 행동은 빨라져요. 특히 예금은 심리에 가장 민감해요. 투자는 손실을 감수할 수 있어도 예금은 안전해야 한다는 인식이 강해요. 그래서 예금에 대한 불안은 과장 없이 바로 반응으로 이어져요. 조금이라도 의심이 들면 옮겨두는 게 합리적으로 느껴져요. 이때 중요한 건 사실 여부가 아니에요. 그 말이 얼마나 퍼졌느냐예요. 소문은 확인을 기다리지 않아요. 사람들은 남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고 판단해요. 혼자 남는 게 가장 무섭다고 느끼니까요. 이런 환경에서는 침착한 설명이 잘 먹히지 않아요. 괜찮다는 말보다 혹시를 대비하자는 말이 더 설득력을 가져요. 그래서 불안은 빠르게 확산돼요. 의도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서로를 자극하게 돼요. 은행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가장 곤란해요. 실제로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있는 것처럼 행동이 나타나니까요. 유동성은 심리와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설명으로 시간을 벌기 어려워요. 그래서 뱅크런은 공포의 문제가 아니에요. 합리적 판단이 동시에 작동한 결과에 가까워요. 각자에게는 합리적인 선택이지만 모두가 같은 선택을 하면 시스템은 버티기 어려워요. 이게 뱅크런의 가장 무서운 지점이에요. 지금의 분위기는 이 단계와 겹쳐 보여요. 아직은 질문이 행동으로 완전히 옮겨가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질문이 너무 많아졌어요. 이 질문이 계속 쌓이면 어느 순간 행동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당국이 신경 쓰는 건 숫자보다 분위기예요. 지표가 나빠지기 전에 심리가 먼저 무너질까봐 걱정해요. 이 단계에서 필요한 건 사후 설명이 아니라 사전 차단이에요. 지금은 바로 그 경계선 위에 있어 보여요. 아직은 조용하지만 조용하다고 해서 안전한 건 아니에요. 금융 시스템은 지금 사람들의 마음을 붙잡아야 하는 시험대에 올라 있어요. 유동성이라는 말은 평소에는 잘 느껴지지 않아요. 은행에 돈이 있는지 없는지는 일상에서 크게 체감되지 않거든요. 하지만 한번 의식되기 시작하면 상황은 급격히 달라져요. 유동성은 믿음 위에 쌓여 있는데 그 믿음이 흔들리면 흐름이 끊겨요. 은행은 모든 예금을 한 번에 내줄 구조가 아니에요. 그건 오래전부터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문제는 사람들이 그 사실을 다시 떠올리는 순간이에요. 그때부터는 계산이 달라져요. 괜찮다는 전제 대신 혹시라는 가정이 앞서게 돼요.
유동성이 말라붙는 건 부실과는 달라요. 자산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당장 쓸 수 있는 돈이 부족해지는 상황이에요. 시간만 있으면 해결될 문제도 동시에 요구가 몰리면 막히게 돼요. 이 지점에서 금융 시스템은 매우 취약해져요. 은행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연결된 구조 전체가 압박을 받아요. 한 곳에서 막히면 다른 곳도 같이 긴장하게 돼요. 요즘 같은 환경에서는 이 압박이 더 빨리 전파돼요. 은행과 은행, 금융기관과 시장이 실시간으로 연결돼 있어요. 조금의 이상 신호도 바로 공유돼요. 이 연결성은 평소에는 효율이지만 불안한 시기에는 증폭 장치가 돼요. 사람들은 이렇게 느끼기 시작해요. 한 은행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 생각이 퍼지면 개별 판단은 집단 행동으로 변해요. 유동성 위기는 이 단계에서 급격히 커져요. 그래서 중앙은행이 가장 신경 쓰는 것도 이 부분이에요. 자산의 질보다 유동성이 언제 어디서 막힐지를 먼저 봐요. 막히기 전에 풀어주는 게 목적이에요. 문제가 커진 뒤에 푸는 건 효과가 떨어져요. 유동성 지원 체계는 일종의 안전판이에요. 실제로 쓰이지 않는 게 가장 좋아요. 하지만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심리를 안정시키는 역할을 해요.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미루게 만드는 힘이 있어요. 지금 같은 시기에는 이 안전판의 존재가 중요해요. 당장 위기가 아니더라도 위기로 번질 가능성을 줄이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당국은 조용히 준비해요. 시장을 놀라게 하지 않으면서도 뒤에서는 촘촘히 대비하고 있어요. 유동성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사라질 때는 가장 먼저 체감돼요. 지금의 긴장감은 바로 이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국면은 숫자보다 흐름을 읽어야 해요. 지금 금융 환경에서 가장 위험한 건 큰 충격이 아니에요. 오히려 아주 작은 신호예요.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갔을 말 한마디, 숫자 하나가 지금은 과하게 해석돼요. 환경이 그렇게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뉴스를 있는 그대로 보지 않아요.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 왜 지금 이 표현을 썼는지를 따져요. 표정 하나 어조 하나까지 의미를 부여해요. 불안한 시기에는 모든 게 힌트처럼 보이거든요. 특히 당국의 언어는 더 민감해져요. 안정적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왜 굳이 그런 말을 했는지 궁금해해요. 걱정할 필요 없다는 말이 나오면 혹시 걱정할 이유가 생긴 건 아닌지 의심해요. 이런 해석은 의도와 다르게 번져요. 이 과정에서 소셜미디어의 역할이 커져요. 전문가와 비전문가의 말이 같은 속도로 퍼져요. 확인되지 않은 해석도 빠르게 공유돼요. 사람들은 사실보다 분위기를 먼저 느껴요. 그 분위기가 행동을 자극해요. 작은 불안이 커지는 구조는 단순해요. 누군가 움직였다는 이야기가 나오면 나만 가만히 있어도 되는지 다시 생각하게 돼요. 이미 옮긴 사람이 있다면 늦지 않게 따라가야 한다는 압박을 느껴요. 이때 중요한 건 실제 규모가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움직였는지가 아니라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인식이에요. 인식이 퍼지면 속도는 통제하기 어려워요. 이게 디지털 시대 금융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관리가 매우 까다로운 시기예요. 문제가 없다고 말하기도 어렵고 문제가 있다고 말하면 더 커질 수 있어요.
균형을 조금만 놓쳐도 시장은 과하게 반응해요. 이런 환경에서는 예방이 유일한 대응이에요. 사후 수습은 효과가 제한적이에요. 사람들이 이미 마음을 정한 뒤에는 아무리 설명해도 행동을 되돌리기 어려워요. 지금의 흐름은 아직 임계점 전이에요. 하지만 임계점은 예고 없이 찾아와요. 작은 자극 하나로 넘어가요. 그래서 지금은 숫자보다 신호를 관리하는 국면이에요. 이 신호 관리가 실패하면 상황은 생각보다 빠르게 다른 단계로 넘어갈 수 있어요. 금융 위기는 항상 같은 모습으로 오지 않아요. 경고음을 크게 울리며 다가오는 경우는 오히려 드물어요. 대부분은 조용해요. 사람들이 아직 일상생활을 하고 있을 때 시스템 안쪽에서 먼저 균열이 생겨요. 뱅크런이 특히 위험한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공포가 폭발해서 생기는 사건이 아니라 각자의 판단이 겹치면서 만들어지는 결과니까요. 누군가는 대비라고 생각하고 누군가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느껴요. 하지만 그 선택이 동시에 이루어지면 상황은 달라져요. 그래서 지금의 국면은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해요. 아직 줄이 서 있지 않다는 사실이 핵심이에요. 아직 시스템이 붕괴하지 않았다는 점이 아니라 사람들의 신뢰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다는 점이 중요해요. 이 신뢰를 유지할 수 있느냐가 갈림길이에요. 중앙은행과 당국이 조용히 준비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지금 움직이면 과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움직이지 않으면 나중에는 선택지가 사라질 수 있어요. 위기는 대응의 타이밍을 기다려주지 않아요. 이 시점에서 가장 위험한 건 극단적인 해석이에요. 모든 걸 낙관적으로 보거나 반대로 모든 걸 최악으로 단정하는 태도예요. 두 방향 모두 행동을 왜곡해요. 균형을 잃은 판단은 불안을 키워요. 금융 시스템은 결국 사람 위에 세워져 있어요. 숫자도 제도도 중요하지만 마지막을 결정하는 건 사람의 선택이에요. 그 선택이 분산돼 있을 때는 안전하지만 한 방향으로 쏠릴 때는 가장 취약해져요. 지금 필요한 건 공포가 아니에요. 상황을 정확히 바라보는 시선이에요. 어디가 불안한지, 어디가 아직 버티고 있는지를 구분해야 해요. 모든 신호를 같은 위험으로 해석하면 스스로 위기를 앞당길 수 있어요. 뱅크런은 예언이 아니에요. 피할 수 없는 운명도 아니에요. 대응이 늦어질 때 현실이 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준비는 공포의 증거가 아니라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는 신호예요. 위기는 소리 없이 다가오지만 막을 수 있는 시간은 분명 존재해요. 지금은 그 시간을 쓰고 있는 단계예요. 앞으로의 흐름은 숫자보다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